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팔월 말까지 추가되는 게임들을 한번 싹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총 아홉 개의 게임이 새롭게 추가될 예정으로 출시와 동시에 끼릿해버리는 작품들도 몇몇 보이는군요. 허허. 그럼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바로 보러 갑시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게임은 바로 휴먼카인드입니다. 역사를 기반으로 제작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여러분은 직접 인류의 역사 전체를 새롭게 써내려가면서 각종 문화, 역사, 그리고 가치관을 통합해 자신만의 특별한 문명을 새롭게 건국하게 되는데요. 뭔가 느낌이 악마의 게임 중 하나인 시드마이어의 문명과 비슷하네요. 문명에서는 처음에 선택한 하나의 문명을 가지고 쭉 진행을 했다면 이 게임은 시대에 따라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우러지는 문명을 계속 선택해나가며 게임을 진행할 수 있어서 좀 더 몰입감 있고 재밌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네요. 휴먼카인드는 팔월 십칠일 출시와 동시에 게임패스 피씨로 바로 등록되었으니까요. 지금 바로 끼릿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 게임은 니드 포 스피드 히트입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의 마이애미를 모티브로 삼아 제작된 가상의 도시 팜시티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트리트 레이싱 게임입니다. 게임은 대체적으로 낮과 밤으로 나뉘어서 낮에는 공식 레이싱 대회가, 밤에는 비공식 대회가 펼쳐지는데요. 신기한 게 레이싱 도중에 뻘짓을 하면 경찰이 따라붙는다고 하네요. 낮에는 대체적으로 경찰차를 직접 가서 받아버리지 않는 이상 뭔 짓을 해도 냅두기 때문에 굳이 경찰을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지만 저녁에는 경찰과의 본격적인 추격전이 펼쳐지게 됩니다. 완벽한 레이싱 경로를 만들고 경찰은 최대한 피해가며 이벤트를 끝내버리는 게 좋겠네요. 니드 포 스피드 히트 역시 팔월 십칠일에 게임패스 클라우드로 추가되었으니까요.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끼릿! 다음 게임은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투입니다. 스타워즈 시리즈를 배경으로 제작된 액션 슈팅 게임으로 배틀프론트의 네 번째 게임인데요. 그래픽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제대로 뽑혔으며 게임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안타깝게도 이 게임은 초반부터 욕을 무지하게 많이 먹었는데요. 말도 안 되게 짧은 싱글 플레이 타임은 둘째치더라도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소액 결제 유도였는데요. 처음에는 캐릭터, 무기, 카드 등 다양한 인게임 아이템들을 전부 랜덤 박스 형식의 가차를 통해 뽑아야 돼서 어마무시하게 욕을 먹었으나 그래도 지금은 소액 결제 시스템을 빼놔서 조금은 할만하다고 합니다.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투는 팔월 십칠일에 게임패스 클라우드로 등록되었네요. 아쉽게도 한글 지원은 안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We're done hiding, Cal.
다음 게임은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입니다. 이 게임 역시 스타워즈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게임인데요. 배틀프론트와는 다르게 액션 장르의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탈주한 판다완이 되어 훈련을 마친 뒤 새로운 포스 능력을 개발하고 광선검 사용법을 기가 막히게 익혀서 스타워즈의 온 은하계를 누비며 모험을 해나가면 됩니다. 이 게임은 전투 시스템이 세키로와 비슷한 점이 있는데요. 적의 스태미나를 깎아내린 후 치명타 한 방을 팍 먹여주는 식의 전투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게임을 풀어나가는 스토리나 전투 시스템 등이 상당히 괜찮다는 평가가 많은 작품으로 스타워즈 시리즈 좋아하신다면 바로 깨릿하셔도 좋을 법한 작품이네요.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역시 팔월 십칠일에 게임 패스 클라우드로 이미 등록이 되었습니다. 호호호. 다음 게임은 리컴파일입니다. 메트로베니아 형식으로 펼쳐지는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기억이 조금 모자란 컴퓨터 프로그램이 되어 게임을 펼쳐나가게 됩니다. 컴퓨터 세상 속에서 필요없는 프로그램으로 낙인 찍혀 삭제되지 않기 위해 탐험하고 싸우고 해킹해가며 살아남아야 하는데요. 무한대로 확장되는 메인프레임의 고대 유적을 조사하고 시스템을 복구하고 유실된 데이터를 복원하고 적을 해킹해나가며 하이퍼바이저에 관한 진실과 메인프레임의 본래 목적을 밝혀나가면 됩니다. 음, 근데 메인프레임 하이퍼바이저 참으로 어렵군요. 암튼 리컴파일은 팔월 십구일 오호 바로 오늘 출시되자마자 게임 패스의 클라우드 콘솔 피씨로 등록이 됩니다. 다만 한글 지원이 안돼서 아쉽군요. 다음 게임은 트레인 심월드 투입니다. 철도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열차의 운전석에 직접 올라타서 승객을 태우기도 화물을 나르기도 하며 열차를 운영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의 속도로 승객을 실어 나르는 특급 열차를 운전해 독일의 쾰른과 아헨의 노선을 달려보기도 하고 천구백육 년 첫 선을 보인 런던에서 가장 오래된 바커로 노선을 운행하며 러시아워를 마스터하기도 해야 합니다. 게임 패스에서는 어떻게 제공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게임은 디엘씨가 무지하게 많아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본편에 다양한 노선은 따로 구매해야 되네요. 트레인 심월드 투도 바로 오늘 팔월 십구일에 게임 패스의 클라우드 콘솔 피씨로 등록이 됩니다. 이 게임 역시 한글 미지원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 게임은 트웰브 미니츠입니다. 오, 십이 분인가요? 어떤 게임인지 봐봅시다. 이 게임은 어려운 컨트롤과 화려한 액션을 펼쳐나가는 스타일은 아니고 스토리를 따라가며 분위기에 따라 선택으로 스토리를 이어나가는 인터랙티브 스릴러 장르의 게임입니다. 아내와 함께 로맨틱한 저녁을 보낼 계획을 세우고 있던 어느 날 뜬금없이 경찰들이 쳐들어와 여러분을 아내를 죽인 범인으로 몰아가는데요. 여기서 시간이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온 순간으로 되돌아가게 되며 십이 분 동안 반복되는 무한시간 루프에 갇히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시간 루프 속에서 탈출하기 위해 지금까지 알아낸 사실들을 바탕으로 미래를 바꿔야만 하는데요. 상당히 재밌어 보이는 게임으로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트웰브 미니츠는 팔월 십구일 오늘 출시되자마자 게임 패스의 클라우드 콘솔 피씨로 등록이 됩니다.
We need to get to the bottom of this.
다음 게임은 뚜둥! 이번 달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인 사이코너츠 투입니다. 시네마틱한 스타일과 다양한 초능력이 공존하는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주인공 라즈를 친구들과 적들의 마음으로 이끌어 사악한 초능력 악당을 패배시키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강력한 초능력으로 폭발시키고 불태우고 공중부양시키며 심지어는 시간 자체를 느리게 할 수도 있는 능력들을 활용해 다양한 퍼즐들을 해결하고 적들과 싸워나가면 되네요. 사이코너츠 투는 팔월 이십오일 출시와 동시에 게임 패스의 클라우드 콘솔 피씨로 등록될 예정입니다. 다만 아쉽게도 한글 지원은 안되는 게임이네요.
Official Stay on the job.
From my grasp. But I realized the moment I landed what would not be destroyed
팔월 마지막 게임 패스 등록 예정 게임은 바로 미스트입니다. 구십 년대 고전 명작을 리메이크해 새로 출시되는 타이틀로 미스터리가 가득하고 온갖 음모에 휩싸여 있는 너무나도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운 섬을 배경으로 하는데요.
continued falling into that starry of which I had only a fleeting.
여러분은 다양한 퍼즐들을 풀어나가며 이 섬에 얽혀있는 미스터리들을 밝혀나가시면 됩니다. 퍼즐 게임 좋아하신다면 한 번씩 끼릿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미스트는 팔월 이십육일 출시와 동시에 게임 패스에 클라우드, 콘솔, 피씨로 등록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엑스박스 팔월 하반기 게임 패스 소식을 싹 다 정리해보았는데요. 사이코너츠나 트웰브 미니츠 정말 너무나도 부럽습니다. 어, 이번 달 삼십 일쯤에 엑박 예고 소식이 있다고 스쳐가며 본 듯한데 조금 더 알아보고 한번 끼릿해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등록되는 게임도 있지만 아쉽게도 게임 패스에서 떠나는 게임들도 여럿 있네요. 팔월 삼십일일을 마지막으로 블레어위치, 더블킥 히어로즈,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일 그리고 기묘한 이야기 쓰리 더 게임은 게임 패스에서 제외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뿅.